안녕하세요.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주말인 오늘 전국에 구름 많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 내륙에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곳에 따라 천둥, 번개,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중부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 외출하실 때에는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서울 20.1도로 시작했고요. 가장 높은 기온으로 시작한 전주는 23.3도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대관령은 11.4도의 기온 분포를 보였는데요. 한낮에는 강원 동해안은 동풍이 불면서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지만 그 밖에 내륙 곳곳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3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29도, 강릉은 22도, 전주 32도, 광주 31도, 부산은 25도가 예상됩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